아, 아! 불조각?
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!
출발. 어?
용이 굶주렸다. 보이지 않는 것을
아! 나만 손해봄. 뭐고?
넌 아무것도 아니다.
넌 아무것도 아니다.
치유 고맙다.
복수했어, 복수했어.
투지는 강합니다.
심장을 노려라.
용의 눈으로 봐라. 열심히 연습.
한 명만. 누구야? 화매구나.
회복됐다.
아이, 난투에서 갈래 써먹기가 어려워.
보이지 않는 것을 봐라.
첩! 오케이.
넌
넌 아무것도 아니다. 폭발 화살.
흐르는 물처럼
촉! 촉!
과감한 공격이었습니다.
화살 촉! 쭉, 촉! 까비.
내 활은 백발백중이다. 지양한다.
천사는 그대에게 미소 짓습니다.
오. 그치, 난투는 큐조지. 한자랄들. 이 난투도 큐조 해본 사람들이 알지. 진정한 난투 갓 특성이 무엇인지.
회복됐다. 보이지 않는 것을.
아, 마나 너무 부족하다, 한조 근데. 말퓨리온 좀요.
특성을 선택하십시오.
보이지 않는 것을 봐라. 헉!
용의 징표를 남겨주지. 도망칠 순 없다. 이념 이념을 버려라.
오! 문 열어!
학살의 시.
문 열어! 촉!
보이지 않는 것을.
아, 까비. 아!
지역.
메이가 다 맞아주네, 씨. 오케이, 각성. 내가 먼저 각성이지, 오케이.
항복은 없다. 넌
한조 대결에서 승리했다잉? 아프지?
안쓰럽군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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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! <laughs>
마땅히 그래.
갈 뻔했잖아. 어? 여기 잡나 본데? 류가 와가테쿄 크라우!
지유요.
<laughs>
이연키. 넌 아무것도 아니다.
용이 내가 된다. 오, 어, 뭐야, 얼었어. 촉!
이겼다.
와, 눈 굴러가요.
지유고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.
아, 가비.
문물 한번 쪽 빨아주고. 저 칸준 누구 남았을까? 루시우겠지?
용의 징표를 남겨주지.
류가 와가테큐 크라우. <laughs> 너도? 너도? <laughs>
특성을 선택하십시오.
그쵸.
용의 징표를 남.
제 딜러는 명품이지. 이 정도면 전성기 프랭클도 한 수 접고 가지 않을까.
죽은 목숨.
한조 곤다르 보는 것 같다. 틀린 말은 아니다.
마땅히 그래야지.
마땅히 그래야지.
용의 눈으로 봐라.
척. 아. 척. 척. 나만 맞출 거지롱. 나만 맞출 거지롱.
회복됐다.
류야 와가테큐 크라우. <laughs> 어.
알겠다. 치유됐다. 내 화살은 표적을 찾아낸다.
아, 나도 한조 이제 난투에서 몇 번 해봤으니까 이제 고수의 반열에 올라버린 것이지.
치유 고맙다.
촉.
용의 징표를 남.
아니 근데 활쏜데 만화가 들어가냐고. 뭐 화살 만들어서 쏘나?
특성을 선택하십시오.
관통? 관통 관리.
알겠다.
류야 와가테큐 크라. <laughs>
삼연킬. 회복됐다. 폭주. 넌 죽은 목숨이다.
촉. 넌 죽은 목숨.
잘하셨습니다.
각이 안 나와.
파괴했습니다.
째지는데, 베이비.
생명을 버려라.
찹, 촉, 찹.
용의 눈으로 봐라.
아, 아.
치유 고맙다.
촉.
용의 징표를 남겨주지.
유여 와가테큐 크라이.
과감한 공격이었습니다. 이연킬.
가불기.
기만 전수.
촉,
과감한 공격이었습니다. 넌
촉. 관통 좋다고. <laughs> 영 점 일 초 번숨으로 위기 모면하기? 화살 두 개 동시에 쏘기. 이것이 불조? 아! 엠브이피가 내가 아니라고? 말도 안 되네 진짜.